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감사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생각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는 일이나 상황들 천지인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잘못에 대해 조건 없이 감싸주는 것을 제외하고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나 상황을 너그럽게 보아 넘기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천성적으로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쉽게 수용하지 못하고 경계하는 동물적 본성이 내면 깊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물의 왕국이나 내셔널 지오그래피 등을 보면 본인들의 무리를 제외한 모든 대상에 대해 경계하거나 공격하는 동물들의 세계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에 맞지 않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용서의 문제는 세상을 더불어 살아가는 입장에서 절대 놓을 수 없는 문제인 건 확실합니다. 어느 누구도 당사자가 되어 똑같은 일을 당해보지 않고는 쉽게 상대를 용서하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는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쉽게 치유되지 않으며 오히려 마음의 병을 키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작은 것에서부터 이해를 해보려는 시도를 통해 마음을 들여다보는 노력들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완전히 상대를 이해하지는 못해도 하나하나 이해해보려는 노력들이 쌓이게 되면 상대를 용서하지는 못하더라도 내 안에 쌓이는 분노로 인해 아물지 않거나 커지는 상처들로부터 적어도 내 마음은 자유로워질지도 모릅니다. 다리가 아픈 사람에게는 상처에 맞게 치료해주고 천천히 걷기를 권하는 일이 먼저 필요합니다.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필요한 건 자신의 상처를 먼저 보듬고 치유하는 것이며 이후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나 상황들을 차근차근 이해해가며 변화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결국 도저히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용서하는 건 애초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단정짓는 것이 쉬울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못한다 하고 항복해버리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노력, 조금씩 이해하려고 내딛는 한 걸음이 결국에는 마음의 그릇을 키워줄 거라 생각합니다. 살아가며 영원히 용서할 수 없는 일을 안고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과거의 일들에 매여 지금을 행복하게 살 권리를 놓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자유를 얻기 위한 발걸음을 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찾는 일 분 명상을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